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을 부르신 후 하박국서 일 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 일 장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박국이 예언하던 시대의 유다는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 멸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요시야 왕, 여호아하스 왕, 여호야김 왕 시대에 예언적 활동을 한 선지자입니다. 요시야는 선한 왕입니다. 요시야는 여덟 살에 왕이 되어 어린 나이 때부터 바른 신앙으로 성장하여 삼십일 년간을 통치한 왕입니다. 성전 수리 중 신명기서를 발견하여 읽다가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켜도 백성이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백성은 여전히 우상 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결국 회개하지 않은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멸망하게 됩니다. 요시야 왕의 뒤를 이어서 여호아스 왕이 삼 개월간 왕노릇을 하다가 애굽으로 끌려가게 되고 그 뒤를 이은 여호야김 왕이 십일 년을 통치하였는데 대단히 악한 왕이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톱으로 켜서 죽인 사람이고 예레미야가 예언한 것을 바룩이라는 사람이 기록하였는데 그 책을 칼로 잘라서 불에 던져 태워버린 사람입니다. 그는 결국 비참하게 죽습니다. 그는 정상적인 매장, 매장하지도 못한 채 시체는 죽은 동물을 동물들처럼 구덩이에 던져지는 신세가 되었음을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말씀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시대는 악한 시대였습니다. 영적으로 또 생활적으로도 악한 시대였습니다. 하박국서 일 장 이 절로부터 사 절까지 나타난 시대상은 한 가지도 좋은 곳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어보면 포악하고 패역하고 정말 겁탈하고 변론하고 분쟁이 일어나고 율법이 해이되고 공의가 왜곡되는 하박국이 시대의 상황적이, 상황적 시대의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박국서 일 장에서만 삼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어찌하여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이 질문은 하나님께 불평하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에 보면 불평으로 시작된 질문이 기쁨과 확신으로 끝이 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서 일 장에서는 어찌하여라고 불평하던 사람이 삼 장에 가서는 무엇 무엇이 없을지라도 여호와 한 분으로 인하여 기뻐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을까? 이것이 하박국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도 하박국과 같은 변화를 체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설명도 해주지 않고 응답도 해주시지 않았다는 대한, 않았다는 데 대해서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어려움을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십니다. 이런 경우는 성경에서 사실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바로왕을 없애주세요. 우리를 노예에서 해방시켜주세요. 얼마나 부르짖고 기도, 기도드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백 년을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사백 년 동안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다가 사백 년 기도하니까 응답으로 모세 한 명을 보내신 것입니다. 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가 예언을 마치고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사백 년 동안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시고 아무로, 아무런 응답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백 년 동안 응답이 없었을 때 백성의 마음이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네 몸에서 자식이 나올 것이라 말씀하셨지만 십 년을 기다려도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다면 애간장이 얼마나 탈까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선지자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말씀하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유다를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왜 저주하시지, 저주하시지 않으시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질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이런 때에 침묵하고 계십니까? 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이었고 자신의 마음에 있었던 부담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실 때 얼마나 마음에 큰 부담이 됩니까? 큰 질병이 있어서 고쳐달라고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다면 얼마나 마음에 큰 짐이 되겠습니까? 또 자식들이 속썩여서 바로 살게 해달라고 부르짖고 기도해도 더 속썩이, 속썩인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질까요? 또 가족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여전히 세상으로 방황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간다면 마음에 얼마나 부담이 크겠습니까? 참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도 이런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뿐만 아니라 신약의 성도들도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는 문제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결국 응답하셨는데 자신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방식은 우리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성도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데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놀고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도 내 백성을 위하여 일하고 있다. 사납고 성급한 바벨론 군대를 내가 일으키겠다. 그들은 표범처럼 빠르고 이리처럼 살아온 존재들이고 그 힘으로 자기 신을 삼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와서 너희 유다 백성을 죽이고 산 사람은 포로로 잡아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악을 행하는 사람이 모두 없어지게 될 것이다 응답합니다. 이런 응답을 받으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기절초풍합니다. 자신이 원했던 기도 응답이 아닙니다. 자신이 생각할 때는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을 세워 공의롭게 하실 줄 알았는데 자신들을 모두 죽이고 포로로 잡아 포로로 잡아 가겠다고 하시니 이 하박국 선지자가 깜짝 놀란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놀랄 줄 알으셔서 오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희는 열국, 열국을 보고 놀라고 놀랄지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부흥과 개혁을 위해 기도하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방식으로 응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질문이 많습니다. 하나님, 왜 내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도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했는데 왜 엉뚱하게 응답하셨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그런 질문에 대한 해답을 다 듣지 못해도 한 가지 진리만, 진리만은 확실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무관심하지 않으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이 몇 개 빠졌는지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정도로 우리 문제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 결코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하늘같이 높은 생각으로 우리를 돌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내가 기도해도 병이 낫지 않느냐? 왜 내가 남편의 구원, 아내의 구원, 자녀의 구원, 또한 이웃과 친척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해도 지금까지 응답하지 않으시느냐? 모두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은혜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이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관심을 가지고 계시며 지금도 돌보고 계신다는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이 우리의 질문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과는 아버지 다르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느낍니다. 아버지, 우리 예일의 성도들이 지치지 않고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응답에 주님과 함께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